안녕하세요, 잡스입니다. 보통 브랜드를 기억할 때 임팩트 있는 로고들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임팩트 있게 다가오는 로고들이 제품들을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이 브랜드, 섬세한 여우 모양의 로고로 우리들의 눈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죠. 이 로고 개수에 따라서 가격도 천차만별이에요. 사실 이 브랜드가 패션 브랜드로 시작한 게 아니었다고 해요. 창립자 두 명이서 이 브랜드를 론칭했다고 하는데 창립 당시 각각의 직업이 아티스트 디렉터와 패션 디자이너의 협업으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벌써 새롭죠? 세련된 여우의 간지, 일본과 프랑스의 감각적인 만남, 프렌치 아이비룩의 대명사 바로 메종 키츠네입니다.
찹스.
브랜드 메종 키츠네는 두 창립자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한 명씩 이야기해보죠. 길다스 로엑, 출신 프랑스, 영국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해요. 로엑은 파리로 상경하면서 레코드숍 하나를 차립니다. 레코드숍의 수익은 별로였지만 그의 유일한 무기는 존재했죠. 바로 감각적인 음반 selection. 이 무기로 개성 있는 뮤지션과 젊은이들의 입소문을 타기 시작해 점차 hot place가 되었고 다프트 펑크와의 인연을 맺어주었죠. 야, 그리고 바로 다프트 펑크의 매니저와 아트 디렉터로 세탕을 뛰게 됩니다.
찹스.
쿠로키 마사야, 출신 도쿄. 어머니를 따라 파리로 넘어옵니다. 파리로 넘어와서 지낸 곳은 street culture 그 자체였죠. 자연스럽게 마사야는 street에 빠져버렸고 스케이트 보드숍을 들락날락합니다. 근데 이게 웬걸, 보드숍 건너편에는 로엑의 레코드샵이 자리하고 있었고 마사야가 로엑의 레코드샵에 자주 드나들면서 운명과 같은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지만 selection이 기가 막힌 레코드샵 사장과 베스파를 타고 옷가게로 출근하는 건축학도 스케이트 보드보이. 메종 키츠네라는 기묘한 브랜드의 시작은 이처럼 운명적이었습니다.
찹스.
일본어로 여우라는 뜻을 가진 브랜드명 키츠네, 일본의 문화를 크게 영향받았습니다. 다프트펑크의 디렉터 길다스 로엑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도쿄에서 진행할 다프트펑크의 음반 기획자로 누구를 섭외하면 좋을까? 당시 건너편 가게에 쿠로키 마사야를 떠올렸고 그 둘은 함께 도쿄로 향하게 됩니다. 도쿄로 넘어간 로엑과 마사야, 동양과 서구 문화가 공존하는 도쿄 거리에 흠뻑 빠지게 됩니다. 2002년 드디어 electronic music 레이블 키츠네의 official 론칭을 발표합니다. 그들의 첫 앨범 키츠네 러브를 시작으로 수많은 앨범을 발매하게 되는데요. 음악 레이블인 키츠네가 패션 브랜드로 확대해 나간 것은 2005년부터입니다.
찹스.
문화가 다른 두 오너는 일본의 감각을 유지하면서 프랑스식 표현을 고스란히 드러내려 했습니다. 즉, 동양의 취향을 잘 이해하면서도 낯선 시각으로 그 시장을 바라봤다는 얘기죠. 그렇게 그들만의 감성과 느낌을 살린 스타일 컨셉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그들만의 American French 스타일에 일본식 감성을 절묘한 포인트로 가미하는 메종 키츠네가 완성된 것이죠. 확실하면서 신선한 메종 키츠네의 이러한 스타일은 당시 답답한 일본 패션 시장에 큰 붐을 일으키게 되고 프랑스로도 쭉 뻗쳐나가 부업으로 시작한 의류 사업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찹스.
Fox head 반팔부터 키츠네 액세서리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Fox head 반팔. 키츠네의 가장 사랑받는 제품을 꼽으라면 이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죠. Fox head 반팔입니다. Fox head 반팔은 여우자수가 포인트가 되는 기본템으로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죠. 국내외적으로 유명한 셀럽과 패셔니스타들의 스타일링에서도 자주 찾아볼 수 있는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더블 fox head 반팔. 더블 fox head 반팔은 fox head 다음으로 새롭게 출시된 제품으로 왼쪽 가슴 부분에 새겨진 다른 컬러감의 두 마리의 여우 얼굴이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여우 얼굴이 두 개 달려서 그런지 가격대가 조금 있네요. 그래도 이쁩니다. 파리지앵 티셔츠. 파리지앵 티셔츠는 메종 키츠네 파리지앵 컬렉션 라인의 제품으로 비교적 심플한 프린팅이 매력적입니다. 심플하면서 담백한 멋을 은은하게 뽐낼 수 있죠. 가디건 맨투맨. 키츠네의 매력은 남자, 여자, 그리고 유니섹스 제품까지 다양한 카테고리의 제품을 출시함으로써 소비자들의 선택폭을 넓혔다는 것입니다. 키츠네 가디건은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들에게도 스테디한 인기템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여성 가디건 같은 경우 U자 shape이고 남자 가디건은 V자 shape인 것이 특징입니다. 액세서리. 키츠네는 의류뿐만 아니라 기타 액세서리 제품들도 타 액세서리와 남다른 매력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액세서리 포인트로 fox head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찹스.
자, 오늘은 이렇게 메종 키츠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인트로에서 이야기한 세련된 여우의 간지 느껴지셨나요? 앞으로 여우들의 행보가 궁금해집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루면 좋겠다는 브랜드 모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이 남긴 그 브랜드가 컨텐츠로 나올지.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잡스였습니다.